네. 뭘 잘했다고 건드리면서 나오는 겁니까?
요즘 약간 저 정체성에 대해서 혼란이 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과연 전문가인가? 제가 과연 도전자인가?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전문가는 아닙니다.
헷갈리고 있습니다. <laughs> 전문가를
전문가의 이름으로 포장된 그냥 도전자입니다.
그런가요, 제가?
예. 자, 이제 허가윤 씨가 70만 원을 획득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여부는 이번 라운드에 결정이 돼 있어요.
네.
문제 드립니다.
제한 시간 안에 주어진 도구를 이용하여 최대한 많은 양의 레몬즙을 만드세요.
와우.
아, 힘쓰는 건데요. 3분의 제한 시간 드리고요.
아, 제가 근데 이 몸 악력?
네.
그게 없어요, 별로.
악력이 없어요.
네, 좀만 봐주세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손가락 3개로 짜겠습니다.
어?
아, 정말로?
3개.
남자가 한마디 했으면 지켜야죠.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손가락 3개로 짜겠습니다.
여자분을 배려하기 위해서 김풍 씨는 손가락 3개로만 이용해서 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레몬즙 짜기 대결 준비, 시작! 자, 분명히 3개의 손가락만, 3개의 힘, 3개 손가락으로만 짜고 있어요.
따라야겠어.
3개의 힘, 3개 손가락으로만 짜고 있어요.
우와! 우와! 어떻게.
저기요, 잠깐만요. 저기요.
다른 걸로 이걸로 해야 돼.
아니, 이거 되게.
저기 허가윤 씨.
아니, 이거 깜짝 놀.
아니, 악력이 없다며.
악력이, 잠깐 악력이
아니, 저도 깜짝 놀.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너무 약해.
잠깐만 이래도 되는 겁니까?
아니, 악력이 없다며.
잠깐만 이래.
독을 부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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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악력은 없는데 위력이 있군요.
아, 빨리 빨리.
자, 시간 가요, 시간 가.
자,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하겠습니다.
자, 저 손 조심하시고. 좋아요.
아, 너무 여유 있어.
김풍 씨 실성했나요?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10초 남았어요.
네네네네네네.
그만!
오.
비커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지금 따르고 있네요. 자, 허가윤 많이 나왔어요. 오!
저 장난 아닌데?
또 나오는데요?
대박.
허가윤 씨 대박이라고요? 이게 대박입니다.
이거는.
대박, 헐, 헐, 걸그룹의 힘입니다. 걸그룹의 실체예요. 그러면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다 놔주시겠습니까?
괴력을 다해 레몬즙을 짠 허가윤. 과연 누가 더 많은 양의 레몬즙을 짰을까? 그 결과는?
얼핏 봐도 우리 김풍 작가가 훨씬 많은 게 보이시죠? 자, 김풍 씨 승리입니다.